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회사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퇴근하고 집에 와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인사드렸는데 좀 영상 개수가 조금 적어가지고 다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자, 오늘 시장도 뭐 나쁘진 않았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구리값에 대한 전망들, 그리고 해저 케이블, 그리고 수주에 대한 내용들, 여러가지 내용들을 대한전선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리값 보다 먼저 시장 먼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시장을 딱 봤을 때는 지금 그동안 너무 힘겨운 장세가 진행이 좀 계속됐었거든요. 너무 어려운 장세가 반복이 좀 되다 보니까 많이 심리적으로도 많이 지쳐 있었던 상황들입니다. 지난 12월 1일부터 여기서 반등 나오겠지. 근데 낙폭을 또 확대를 시켜버리고 2300 이탈하고 2200포인트를 잠깐 이탈했었습니다. 자, 2200포인트가 PBR로 치면은 코스피 PBR 0.8배 수준입니다. 자, 이전에 우리가 2200포인트를 이탈했을 때 이런 얘기도 있어요. 금융위기 이후 최대 저평가다, 기회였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난 다음에 반등이 나왔어요. 제가 무료방에서 설명을 드릴 때가 지금 시장이 반등이 완전하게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우리가 좀 단정짓기에는 아직까지 좀 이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이유들이, 이때도 보면은 반등이 살짝 나왔다가 살짝 조정을 받고 바닥을 확인한 다음에 추세적인 상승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이때도 21선 돌파하다가 지지를 받고 상승 흐름들을 보여줬죠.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반등 조정, 그리고 반등 조정, 지지를 받고 반등이 추세적으로 상승 흐름들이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쌍봉을 만든 다음에 조정을 받았잖아요. 이때 2200포인트라고 하는 것들은 이전에 바닥이 확인이 됐었던, 물론 이제 그동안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으면서 계속 바닥을 깨면서 이탈을 했지만 이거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이지 않는다, 추가적인 이탈을 보여주지 않고 오늘처럼 아래꼬리 말아 올리면서 반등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들은 저가 매수세, PBR이 0.8배 수준이라는 거죠. 1배, 1배 자체가 안 된다는 그런 가격입니다. 그 가격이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준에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던 거, 특히 오늘 그동안 관망만 보여왔던 외국인의 순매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환율도 이제 좀 하락을 하긴 했는데 중국발의 긍정적인 이슈들도 있었습니다. 중국 차이신 제조업 지표 PMI죠. PMI 지수가 예상치를 상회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최근에 우리 경기에 대한 침체 우려감들이 반영이 되고 있다가 중국 지수가 반등이 나와버리고 위안화가 상승해버리니까 원화도 바로 안정이 됐어요.
그런 상태에서 중국 증시도 같이 반등이 나와버리고 국내 증시도 낙폭을 확대된 채 시작을 했다가 중국 증시의 반등에 따라서 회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과정 중에서 외국인들이 수급들이 들어왔다. 자, 생각보다 양호한 중국의 제조업 지수, 경제 지표죠. 생각보다 양호하게 나왔다. 경기 침체. 코로나가 확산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제조업 지표가 생각보다 잘 나왔구나. 경기 침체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은 들어가는 요인들이 좀 됐었죠. 자, 이에 따라서 코스피가 회복 흐름들을 좀 주가 지수 자체를 회복을 시켜줬고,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는 상승으로 전환이 좀 됐었거든요. 아주 드라마틱하게 강하게 기관의 순매수, 선물, 현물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지수 반등을 좀 꾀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하는 게 우리가 전날 오늘 새벽에 뉴욕 증시는 휴장이었어요. 미국 증시는 휴장이었고 유럽 증시는 강세 흐름들을 보였어요. 자, 유럽 증시가 새해 첫날 제조업 PMI 개선에 상승했다. 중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생각보다 양호한 경제 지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 진짜 경제 침체가 시작된다 시장에서 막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 막상 까보니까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도 예상보다 긍정적으로 평가됐다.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들이 조금 줄어들었다. 근데 경기 침체가 좀 안 된다라고 하면은 물가가 안정이 되지 않는 이상 금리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부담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쌍바닥을 다져줄지 이전처럼 쌍바닥 다져주면서 추세적인 상승 흐름들을 보여줄 때, 이때가 우리가 이만큼 하락했을 때, 이때 상승할 때 우리가 이거를 가져와야 된다라는 거죠. 손실을 봤던 거, 12월에 부진했던 거, 그거를 이때 회복할 때 가져와야 된다라는 거죠. 하락폭으로 치면은 10%가 넘는 하락폭이었습니다. 코스피가. 자, 그러면 평균적으로 한 2배 정도 하면은 종목으로 치면은 20% 정도가 손실을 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때 손실을 안 보는 매매를 했다라고 하면 굉장히 잘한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 정도 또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떨어진 만큼 내가 본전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은 쌍바닥을 확인을 하고 대응을 잡으면 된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시장은 아직까지는 조심스럽게 바닥을 예측은 해볼 수는 있겠지만 시장을 회복하는 것들이냐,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는 체크해 볼 요지들은 남아있다. 자, 그러면 중국도 괜찮고 유럽도 괜찮았어요. 자, 유럽도 괜찮은 상태였고, 구리 같은 가격, 구리 가격이 경기에 대한 이 우리 닥터쿠퍼라고 해가지고 경기를 관철하는 그런 가격 움직임이잖아요.
구리 가격이 상승을 했다가 또 중국의 확진자 증가세 이런 것들로 우횡보 흐름들을 보여주고 낙폭을 확대를 시키지는 않은 채 지금 7월달 낙폭을 쭉 떨어지고 이 절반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들이 좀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전보다는 강하게 돌파를 하지 못하고 여기서 숨고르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다만 구리 가격이 하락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들은 진짜 경기가 침체될 것 같아? 약간 여기에 우리가 의문을 가져볼 수 있는 내용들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지를 좀 받아주고 있는 상태잖아요. 이런 식으로 추세가 좀 밀집되고 있으면 여기서 돌파를 하면 강하게 돌파를 할 것이고 이탈을 한다라면은 이 부분에서 지지를 또 체크를 해봐야 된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환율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강달러가 이제 약달러가 진행되고 있죠. 달러가 올라가다가 계속 요즘에 최근에는 하락하고 있는 상황들인데, 자, 달러가 1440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1276원까지 살짝 반등 나왔다가 강달러가 지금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는 상태예요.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태. 수출을 하는 기업들의 입장에서는 강달러 효과가 환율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좋은데 우리가 구리 이런 것들은 수입을 해서 수출을 하는 것들이니까 환율에 대한 헤지 효과, 원자재 지난 이제 대한전선 같은 경우가 환손실이 조금 있었다라고 했어요. 환율을 헤지를 하기 위해서 이런 겁니다. 환율이 좀 올라갈 땐 좋아요. 수출을 하는 입장에서는 좋단 말이에요. 수출을 하는 입장에서는 좋은데 우리가 구리는 이제 수입을 해오잖아요. 수입을 해오잖아요. 해오니까 올라가고 떨어지고 달러가 계속 쭉 떨어지는 것들, 구리를 여기서 사왔는데 달러가 이만큼 떨어지면은 이만큼 내가 원자재 가격 환율 효과 때문에 가격이 손실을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헤지를 합니다. 헤지라는 것들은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상쇄를 시켜가지고 0으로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리스크 안전, 왜 0으로, 굳이 왜 0으로 만드냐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극심한 변동성에 노출이 돼 있을 때 이 변동성 속에서 안정을 찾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환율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내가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고, 근데 떨어지는 거에 내가 수익이 나는 상품이 있으면, 마이너스가 오히려 수익이 나는 상품이 있으면은 환율이 떨어지면은 내가 이만큼 손실 봤던 게 오히려 플러스가 되면서 이만큼 떨어졌던 것만큼 내가 0이 되겠죠. 이 손실과 이 플러스 떨어지는 거에 수익이 나는 거예요. 내가 이거 환율은 내가 환손실을 받지만, 근데 반대죠. 환율이 떨어지는 거에 대비를 해놨는데 올라가 버리니까 오히려 수출은 잘 되고 있는 상태에서 헤지는 할 수 있었겠지만 파생상품에 대한 손실이 발생을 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율 떨어졌네, 그렇게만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원자재 가격의 하락, 그리고 수출, 결국에는 수출이 잘 돼야 되죠. 결국에는 이게 양날의 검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반기보고서, 분기보고서를 보면서 우리가 수주가 얼마만큼 나와 있는지를 체크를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매출 및 수주 상황 나와 있죠. 이제 이거 다 보실 줄 아실 거예요. 수주 상황 보면은 수주 잔고가 나와 있습니다. 1조 3천. 자, 그리고 여기서도 수주 잔고 쭉 보면은 이게 8월 16일에 나왔던 지난 반기예요. 지난 반기 1조 2천. 자, 1조 3천. 수주 잔고예요. 기납품에 1조 7천. 자, 1조 2천 나와 있습니다. 자, 수주 잔고가 아직까지 3분기 지난 시점에서 아직까지 4분기 수주 잔고도 남아있구나. 자, 여기서 우리가 아쉬운 게 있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게 항상 대한전선을 보고 있으면은 해저 케이블에 대한 아쉬움이 너무 많이 남고 있단 말이죠. 풍력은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개발을 할 겁니다. 에너지 안보의 중요 담당 축을 담당하는 게 풍력이에요. 근데 최근에 리스크가 좀 있었죠. 유럽에 바람이 안 분다. 바람이 안 분다라는 그런 리스크가 있었는데 투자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이 해저 케이블에 대한 부분들이 항상 아쉬웠거든요. 제품 생산 서비스 보면은 전력 및 전연선, 나선 및 건선, 통신 케이블 이렇게 있었는데 해저 케이블은 없었어요. 케이블 장치, 전선 이렇게 있었는데 매출 비율을 보면은 전력선, 나선 이게 51%, 26%, 거의 나선이 그 절반, 과반 이상이거든요. 여기에 해저 케이블이 없었습니다. 자, LS 같은 경우 이게 LS 분기보고서입니다. 여기 전선 부분들 보면은 전선 부분 여기 산업용 특수 케이블이 있고 해저 케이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트랙터 사출기 뭐 이렇게 쭉쭉쭉 있는 상황들이지만 비중을 보면은 해저 케이블이 15% 이렇게 뭐 쭉쭉쭉 있죠. 2022년 3분기까지. 자, 해저 케이블에 대한 수요가 에너지 사업 부분에서 굉장히 돈이 비싸요. 비싸기 때문에 약간 이런 부분에서 LS 같은 경우는 해저 케이블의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들인데 해저 케이블이 없어서 대한전선은 좀 아쉬웠던, 항상 LS랑 같이 비교는 당하지만 해저 케이블이 없어서 아쉬웠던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자, 여기 보면 통신선이라 되어 있죠. 통신선, 이제 모든 건물에 5G 통신이 의무화가 됩니다. 신축 건물에는. 그렇기 때문에 국내 통신에서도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상태이고, 여기 보면은 발전소에서 발전된 전력을 소비자 변전소에, 소비자의 변전소에 보내는 송전선과 전기 인입구까지 인입된 전력을 사용 장소까지 인도해주는 배전선, 이런 것들. 자, 그러면은 우리 원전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 수혜를 받는다라고 주가가 반영이 됐던 이유들이 딱 설명이 되죠. 원전을 설립하면은 근처 송전선, 배전선 그런 데까지 이제 발전소 거기에서 전력을 다른 데로 이제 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그만큼 전선이 그만큼 더 초고압 케이블이 많이 소요가 되겠죠. 풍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해저 케이블이라는 거고.
자, 그런 부분에서 우리 구리값, 구리 가격이 하락을 했다 상승을 했다 연연할 필요는 사실 없어요. escalation 조항이 있는 상황들이지만 구리값이 최근에 우리 3분기 4분기 실적을 보면은 영향을 좀 많이 미쳤거든요. 이전에 자, 우리가 적자가 나고 있었던 대한전선 1분기, 2분기, 3분기 실적을 보면, 분기 실적을 보면은 1분기, 2분기, 3분기, 2분기가 적자가 좀 났습니다. 구리 가격이 2분기 때 1, 2, 3 1분기고 4, 5, 6이잖아요. 5, 6, 7 이렇게 6월달 동안 대폭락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기 순이익의 적자가 좀 났어요. 그게 3분기에는 그래도 대폭락한 다음에 적자가 멈췄잖아요. 일단 적자가 멈췄어요. 대폭락한 다음에 반등 나오고 반등 나오고. 자, 7, 8, 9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이 평균이 있단 말이에요. 평균. 여기 이 폭 안에서 평균을 찾아 여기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하면 수익이었겠지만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결국 평균이잖아요. 평균. 그렇기 때문에 평균이 83억이다. 근데 당시에는 달러가 더 좋았습니다. 달러가 좋았어요. 근데 지금은 강달러가 약달러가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구리값이 11월부터 12월까지 구리값이 상승, 평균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달러가 조금 안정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나 구리 가격이 상승했던 것들, 이 효과 때문에 4분기 실적도 무난하게 평균적으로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 제가 예측을 하는 것들은 뭐 94억, 83억 이 정도 수준이 나왔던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한 70억 원, 80억 원 수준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번 연도의 확정치는 대략적으로 한 250억 원, 240억 원 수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일단은 흑자라는 얘기가 되겠죠. 물론 변수가 없는 건 아니지만 중국과 유럽의 안정화 진행, 예상보다 강한 경기 지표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전 올 여름 휴전 가능성들이 있다. 자, 휴전을 하면은 재건을 해야 되잖아요. 재건에 들어가는 건 또 전기를 사용해야 되니까 전선입니다. 기대감들이 완전히 없는 건 아니다라는 것들. 자, 그리고 충남 당진 해저 케이블 임해 공장 착공식 해상풍력 사업 본격화를 진행을 한다. 다만 공장을 설립하는데 시간은 필요하다. 12월에 착공을 시작했기 때문에 2023년 하반기에 준공할 계획이다. 준공된 이후에 실적으로 반영될 예정이다. 시차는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주가 움직임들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바닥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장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바닥에 위치해 있다라고 할 수 있겠고, 그만큼 저가 매수세도 들어와 주기를 바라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외국인들의 순매수 흐름들을 보여줬는데 이 순매수가 이어질지가 반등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대응을 잡으신 분들은 평균 단가가 여기 절반 정도, 제가 예상을 하기로는 대부분 대응을 잡았다라고 하면은 1600원 수준들, 대응을 조금 어렵다, 난 좀 너무 빨리 대응을 잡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평균 가격이 1700원에서 1800원 부근 되실 것 같습니다.
가격이 오면 현금을 어느 정도 완전히 매도를 하는 것보다 현금을 절반 정도는 확보를 하고 주가가 떨어지는 거에 대비를 하는 게 항상 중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었죠. 자, 저희가 설명드리는 방식이니까 그거는 아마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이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방을 계속 종목들을 안내를 드리다가 12월에는 종목들을 많이 안내를 안 드렸어요. 일부러. 시장이 너무 안 좋고 들어봐야 떨어질 것 같으니까 저도 많이 소극적으로 방어적으로 운영을 했던 것들도 좀 있었거든요. 근데 시장이 좀 반등을 보여주면서 이때가 좀 저점이 이전처럼 좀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좀 공격적으로 종목들을 좀 많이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다 사실 필요는 없어요. 다 사실 필요는 없지만 공격적으로 드릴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무료로 운영을 하는 무료방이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